자, 그러면 오늘 한우님의 우승자 삼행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로 해볼게요. 다!
다이아를
다이아를!
이빠이 캤더니
이빠이 깼더니 아!
이빨 캤더니.
했더니 과연?
아, 아, 씨발 꼴찌였네?
아, 씨발 꼴찌였네.
진심이 느껴져요.
아, 진심이 너무 느껴지네.
자, 오늘 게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자, 그러면 레드가 다이아 삼행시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오, 갑시다.
아, 내가 이길 수 있다.
다 내가 이길 수 있다. 이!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아!
아, 아니네.
<laughs>
아, 자, 오늘 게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음성 변조랑.
모자이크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다!
다 죽었어.
이!
이런.
아!
아, 내가 죽었네?
<laughs> 자, 오늘 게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안녕.